밖은 역대급 허리케인 도시 전체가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난은 건물 안에서 시작됩니다. 생존만이 목표인 주민들, 그리고 수천억짜리 보물을 노리는 기행단들. 이들이 탈출구 없는 사생결단 대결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숨막히는 <놀라> 재난 액션이 옵니다. 영화 시작합니다. There's a storm right now. 160 miles per hour certainly. Very much in d a n 역대급 허리케인이 덮친 도시에. 근무하는 경찰 카딜로. 대피하지 않는 주민들을 설득하기 위해 시창과 조를 맺습니다 한편 마트에서 고기 사재기를 하고 있는 흑인. 시비가 붙습니다. 경비원이 나섭니다 경찰들은 주민대피를 위해 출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신고가 접수됩니다 마트로 가서 상황을 들어봅니다 수상한 점이 있어 테피스로 데려가려 합니다. 그러나 흑인은 집에 고양이 먹이를 주기 위해 집에 들려달라고 합니다. 아파트에 도착하고 관리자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흑인은 고양이 먹이를 주고 그 사이 경찰들은 주민들을 설득하려 합니다.

I have a bed for him reserved at the hospital, b u we don't get to. Do me a favor and help me with. m y father, okay? It's around the corner to the left. Try Barrett, you know my father, right? Can't help you with. Stay, you're on the first floor. We're going get everyone safe. You cannot park there. You have to come with u I'm sorry, I'm not. Go i 관리자가 총을 맞았습니다. 카델로는 그들을 데리고 도망칩니다. 노인집에 있는 수천억 원미술품을 노리는 갱단들이었습니다. It. I'm... 여기는 애완 고양이 먹이를 주는데요. I'll meet you downstairs. 간신히 흑인 집으로 도망치고 그런데 배고픈 고양이가 난폭히 보이죠? 실제는 불법으로 제규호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다른 집에 다녀와야 되는데요. 의사와 경찰이 나섭니다. 외부 비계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 집에 들어갔습니다. 여경이 밖에 나왔다가. 갱단에 걸립니다 이때 전 경찰이 실력 발휘를 합니다 금고를 발견했습니다 갱단은 노인을 찾고 싶어합니다도어합니다 전 경찰도 무장을 하고, 갱단과 맞설 준비를 합니다. 추가 무기를 구하러 갑니다. 폭풍우에 전기도 나갔습니다. 이때. 모두 넘어졌는데요경찰이떨어집니다 의사가 총을 쏴 도와줍니다 경찰 다리도 맞았네요 무기를 찾았습니다 Everything I told you, right? Take your pick. Yeah. 다리를 꿰매 주었습니다. Well 무기를 챙기고 있는데 nice. 갱단이 나타났습니다. Okay. I'm I'm just to from the floor? 총을 내려놓고. All right, nice いって 자, 오늘의 영화 포스 오브 네이처입니다. 그들은 갱단의 공격을 피해 무사히 탈출을 할수 있을까요? 갱단의 체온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귀여운 제규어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이 영화는 유명 배우 멜 깁슨이 출연해서 화제가 된 재난 액션 스릴러입니다. 예측 불가능한 자연 재난과 예측 가능한 인간의 탐욕이 만나 시종일관 혼에 땀을 주게 합니다. 재난 액션 스릴러를 선호하는 분들께는 분명 힐링타임 이상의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극한 상황 속에서 인간의 이기심과 생존 본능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 영화, 전체 관람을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